삶에서 중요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중요한 것 하나가 있는데요, 소통입니다. 소통, 불통 막 얘기하잖아요. 자신과의 소통도 굉장히 스스로 나와 나 사이의 소통도 있습니다. 나 아닌 타자와의 소통도 있고 하나님과의 소통도 있죠. 부부간의 소통이 있습니다. 자녀와의 소통이 있고요. 부모님과의 소통, 친구와의 소통, 소통이 참 많아요. 그 소통이 원활하게 되는 사람이 그래도 소통 안 되는 사람보다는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생각하죠. 가정에 들어갔는데 아이들은 다 자기 방에 들어가 문 꼭꼭 걸어 잠그고 부부간에는 말을 하지 않고 서로 게임하고 TV 보고 자기 각자 일을 하느라고 얼굴을 마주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인간 사회에서도 행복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않습니다. 소통이 잘 안 되는 것은 여러 이유가 있어요. 서로 이해 부족 때문에 생기는 경향도 있지만 총체적으로 보면 동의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교만입니다. 자기가 잘난 거야. 자기가 옳은 거야. 다른 사람이 틀린 거야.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런 교만 때문에 소통이 잘 안 됩니다. 이 교만이라는 것은 인간 본성입니다. 하나님이 심어놓으신 본성이 교만이기도 하거든요. 엄청난 우주 앞에 나는 너무 작은 자죠. 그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더욱 작은 자가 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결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모르거나 아니면 알아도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 그냥 지나쳐버리는, 패싱하는 사람이 교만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러면 큰일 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과 소통을 잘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 기다려줄 줄 알고 참을 수 있는 사람. 혹여 나에게 불이익이 온다 할지라도 좋은 관계를 위해서 먼저 다른 좋은 관계를 생각하면서 언행심사를 지닌 사람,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고 겸손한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요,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기독교도 모든 종파와 똑같은 거지, 다 자기들이 옳다고 하잖아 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본질부터 달라요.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경전에 의해서 그들이 얘기하는 파라다이스, 낙원 갈 수 없습니다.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성경만 가능하게 돼 있어요. 조금만 뒤다 보면, 조금만 깊이 보면 아, 이거 불가능하구나, 금방 나타나요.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될 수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죠. 성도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듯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야 하고, 언제 아멘 하려고 그래요? 기다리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야 되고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삶의 모습을 보면 그게 전부가 다 본이 되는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닮아야 되고 따라야 되는 삶. 주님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렇게 하고 계시죠? 자기 멍에를 안 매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가지고, 알고 있는 것, 배운 것 가지고 우려먹는 사람이 있어요. 평생을. 잘못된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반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 온유 겸손을 닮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거 본받으라는 거예요. 본을 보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 치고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은혜로 구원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온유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내 십자가, 멍에를 맬 수 있어야 되고 매야 됩니다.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원해요. 아니, 기독교는 왜 이렇대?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우리가 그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잖아요. 세상에 어떤 종파도 그냥 진짜 참신은 없습니다. 있어도 악한 영들에 생겨진 것들이죠. 어쨌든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크게 보면 두 가지 방식, 뭐 분야에 따라 여러 가지로 접근할 수 있지만, 하나는 왜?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의 부류가 있고, 왜? 또 한 사람은 어떻게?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들의 접근 방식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두 개 다 양쪽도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인생에 살기 위해서 사실은 두 가지 방식이 다 필요하죠. 그러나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왜 그래야 되는데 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묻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 가운데 되어지는 모든 일은 우연이 없습니다. 기독교의 용어가 아닙니다. 우연이 없어요. 다 필연입니다. 필연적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에 대한 얘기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하나님께 물어야 되고 하나님이 터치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죠. 거의 다입니다. 그러나 하여튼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지는 모든 문제는 우연이 없고, 할렐루야, 우연 얘기하면 안 돼요. 필연입니다. 그게 좋든 싫든 고통이든 환난이든 역경이든 아니면 행복한 일이든지 간에 다 필연이다. 우리 인생은 좋은 때도 있지만 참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전개될 때가, 그런 이야기들, 그런 사건들이 펼쳐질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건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인간의 마음에 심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은 것이 하나님이기를 바라신 거죠. 그런 DNA를 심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당연히 어렵고 힘들고 뭐 행복하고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도 참 복 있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마음에 종교심을 심어 놓으셨어요. 다른 나라보다 더 독특하게 종교 성향이 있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그리고 가치 있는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그런 때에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에 어떤 존재에 의탁하고 싶은 마음 생겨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로 말해 우리의 신앙으로 얘기하면, 우리의 믿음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건데 그 은혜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인 것 같아요. 심지어는 우리가 호흡하는 것마저도 그냥 호흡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까지도 관여하시고 간섭하시는 주님. 우리는 주님께 소속된 자들이고 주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 때는 왜 그럴까? 왜 그게 주의 것이라고, 내가 주의 것이고 그도 주의 것이라고 생각이 안 들까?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 오묘한 섭리, 그 계획들을 어떻게 우리가 다 알겠어요? 모릅니다. 몰라서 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고, 왜? 그분이 주인이시고 그분이 아시는 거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상황들을 견뎌내야 되고 버텨내야 되고, 이 내용이 다 들어있잖아요. 그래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삽시다. 다 맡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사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하도록 하나님이 디자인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인간을 불완전하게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존재인 겁니다. 그걸 삶으로 인정해야 돼요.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신앙이 그냥 겉으로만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인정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난 살 수 없습니다라고 늘 고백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는 아무나에게 주는 은혜가 아니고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교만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아닙니다. 신앙인의 겸손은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될 품격입니다. 품위죠. 우리가 앞에 읽지는 않았습니다. 앞에 보면은 하나님이 광야를 허락하신 1차적인 목적을 말씀하셨습니다. 1차적인 목적은 그들을 낮추기 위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추기 위한 거예요. 교만하거든요. 걸핏하면 불평하고 걸핏하면 원망하고 흠을 잡고, 이스라엘이 그러잖아요. 그런 상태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까? 이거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 1차적으로 광야를 보내신 목적 하나는 그들을 낮추기 위함이다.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겸손해야 되기 때문에, 겸손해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광야 훈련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쪽으로 몰아넣고 훈련시키신 겁니다. 14절에 보니까 이런 문구가 나오죠. 여호와를 버릴 수 있다. 인간은 인간의 본성을 따라 여호와를 버릴 수 있다. 여호와를 떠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그것을 보신 하나님. 지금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잘 믿다가 어느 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그걸 알고 계신 하나님, 나를 떠날 수도 있구나. 뭐 하나님이 지으셨으니까, 조성하셨으니까 당연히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나 여호와를 잊지 말라고, 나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와 규례를 지키라고 명하시면서 광야 훈련소에 입소시킨 거예요. 이스라엘 전체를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여러분 중에 광야라는 긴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이 혹 계십니까? 시련과 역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도 분명히 고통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 믿음으로 잘 견디는 성도, 잘 견뎌내는 성도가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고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광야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더 절실히 다가오는 훈련의 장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이런 테스트에 통과될 수가 없습니다. 겸손한 자 되시기 바랍니다. 광야를 허락하신 2차 목적은 뭐냐면 이미 앞에서 읽었습니다만 겸손하도록 낮은 자가 되도록 잘 훈련시켜서 마침내 결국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겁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훈련의 목적, 시련과 역경의 목적은 복을 주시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들, 세상 사람들은 똑같은 고난과 시련이 있어도 그런 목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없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시련과 역경 우리가 견디고 버텨내고 버텨내고 견딘다고 아까 찬양했잖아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 다음을 보장하시겠다 고 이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마침내 복을 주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그런 고통과 역경, 시련이 올 때에 감사할 수 있겠죠. 견뎌내고 버텨내면 그 다음 보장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은 때가 되면, 때가 됐을 때예요. 그때까지는 기다려야죠. 믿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가 되면 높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낮은 자가 되라. 겸손해라. 때가 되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죠. 때가 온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그때까지는 견뎌내고 버텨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희를 높여주리라. 할렐루야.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 별거 아니에요. 제가요, 일주일 동안 안식월에서 부산에 내려갔다 왔습니다. 조성현 목사 장인이 장로님이신데 은퇴하시고 이제 만 75세 되셨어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나는 매일 매일 하루하루를 삽니다. 하루살이 같이. 언제 부를지 모르는 그 나이가 됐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세상 말로 격하게 공감이 됐습니다. 그렇지, 나도 하루하루 사는 거지. 누가 보장하겠습니까? 나이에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거 상관없잖아요. 하루 산다고 생각하면 하루에 뭐 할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라는 전제를 가지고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버텨내시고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없으면 약속이 없습니다. 나에게는 약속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 속에 나와 있는 가사처럼 버티고 견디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그 모든 시련과 역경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광야로 인도하신 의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낮추시기 위해서, 테스트 하시기 위해서, 순종하는지 하지 않는지 그때까지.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셨다고 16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렇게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명령하신 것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와 규례, 명령들을 잘 지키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속성 중에 하나가 잘 까먹는다고 하잖아요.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나 여호와는 잊지 마라. 나 여호와를 잊으면 안 된다 라는 준엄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특권을 주셨습니다. 어떤 특권을 줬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겸손한 자의 말에 내가 귀를 기울이리라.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시는 사람 누구냐면 겸손한 자입니다. 신앙에서 겸손같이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순종같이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또 성령을 보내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깨닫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겸손한 자에게 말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 오늘 말씀에서도 있지만 겸손한 자에게 재물의 복을 주시겠다. 재물의 복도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설교 제목에 나와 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이렇게 이끄시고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성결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교회요. 하나님의 사랑 속에 행복하게 나는 행복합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받아야 돼요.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패싱하거나 하나님 말씀을 알고는 있지만 그렇게 살지 않는 나의 모습을 체크하며 바울처럼 자기를 복종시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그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때를 기다리셨다가 그때까지도 견디는, 기다리는 그들에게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생, 생각, 가치, 지식, 경험, 정황, 상황 따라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